영화는 다양한 방식으로 관객의 관심을 끌어옵니다. 감동적인 이야기나 뛰어난 연기력 외에도 때로는 파격적인 장면들이 작품을 각인시키는 요소가 되기도 하죠. 특히 여배우들의 노출 연기는 때때로 영화의 메시지나 캐릭터의 감정을 전달하는 중요한 장치로 사용됩니다. 그러나 일부 관객들에게는 이러한 장면만이 부각되며 작품의 전체 맥락이 희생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번 콘텐츠에서는 단순히 자극적인 시선을 넘어서 배우들의 연기 선택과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조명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 작품 속에서 화제가 되었던 장면들과 함께 그 타이밍을 정리해보며 과연 어떤 연기가 관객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2위 강한나, 순수의 시대. 강한나는 어린 시절부터 발레를 전공하며 체형과 움직임에 대한 감각을 자연스럽게 익혀왔습니다. 이러한 배경은 그녀가 배우로 전향한 이후에도 감정 표현과 신체 동작의 유연성에서 뚜렷한 장점으로 작용했습니다. 그녀는 2013년 영화 롤러코스터를 통해 스크린에 데뷔한 이후 차근차근 존재감을 넓혀 나갔으며 특히 2015년작 순수의 시대에서 보여준 과감한 연기 변신은 많은 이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순수의 시대는 조선 말기라는 배경 속에서 권력, 욕망, 배신, 그리고 파괴적인 사랑을 다룬 사극 영화로 감정과 육체가 복잡하게 얽힌 인물 관계를 통해 인간의 본능을 직설적으로 묘사합니다. 강한나는 극 중에서 신앙윤과 함께 다수의 노출 장면과 격정적인 멜로신을 소화해내며 단순한 자극 이상의 감정선을 설득력 있게 전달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점은 그녀가 노출 장면에서도 인물의 감정 변화와 내면의 갈등을 끊임없이 유지하며 신체적인 표현이 단순한 시청각적 장치가 아닌 서사의 일부로 작동하도록 연기했다는 것입니다. 첫 장면부터 과감하게 등장하는 그녀의 연기는 관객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으며 이후 이어지는 장면들에서도 극의 흐름과 감정을 훼손하지 않고 유려하게 이어졌습니다. 비록 영화 자체는 흥행면에서 아쉬운 성적을 거뒀지만 강한나에게는 커리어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단순히 외모로 주목받는 배우가 아닌 어려운 감정 연기와 노출 연기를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연기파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증명한 계기였기 때문입니다. 이후 그녀는 드라마와 영화 등 다양한 장르에서 안정적인 연기를 선보이며 활동 영역을 꾸준히 넓혀가고 있습니다. 5위 김옥빈 박쥐. 김옥빈은 데뷔 초기부터 대중성과 동시에 독립적인 개성을 지닌 배우로 평가받았습니다. 10대 시절 얼짱 콘테스트에서의 우승을 계기로 연예계에 진입했지만 그녀는 그저 예쁜 외모에 머무르지 않고 독특한 분위기와 캐릭터 소화력을 무기로 배우로서 입지를 다졌습니다. 그녀의 영희 인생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된 작품은 단연 박찬욱 감독의 박쥐입니다. 이 영화에서 김옥빈은 단순한 여주인공의 역할을 넘어 인간의 욕망과 도덕적 갈등 사이에서 고뇌하는 복합적인 인물을 연기합니다. 흡혈귀라는 비현실적 존재와 얽힌 관계 속에서 그녀는 내면의 불안, 억눌린 욕망, 순응과 반항을 자유롭게 오가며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특히 화제가 된 것은 영화 속 고수위의 베드신이었는데, 이 장면들에서 김옥빈은 단순히 신체를 드러내는데 그치지 않고 그 순간의 감정과 인물의 본질적인 욕망을 정교하게 표현해냅니다. 감정이 폭발하는 타이밍과 의상이나 배경과의 조화, 표정과 시선의 디테일까지 모두 철저히 계산된 듯한 그녀의 연기는 이 장면들이 단순히 자극적이지 않고 예술적이라는 평가를 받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당시 그녀는 20대 초반으로 쉽지 않은 역할과 장면에 도전하기에는 어린 나이였습니다. 하지만 김옥빈은 오히려 그 어린 나이의 순수함과 거침없는 에너지를 연기 안에 고스란히 녹여내며 영화의 분위기를 완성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박쥐는 국내외 영화제에서도 주목받았고 김옥빈은 이 작품을 통해 단숨에 세계 영화계의 이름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이 영화 이후 그녀는 여러 장르와 캐릭터를 넘나들며 도전하는 배우의 이미지를 구축해갔고, 이후에도 액션, 스릴러, 드라마 등 다양한 작품에서 탄탄한 연기를 선보이며 김옥빈다운 필모그래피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4위 이솜, 마담 뺑덕. 이솜은 2008년 모델 선발 프로그램에서 우승하며 주목받기 시작했지만 단순히 모델로 머무르지 않고 배우로서의 꿈을 일찍부터 키워온 인물입니다. 모델 출신 연기자라는 꼬리표가 따라다니던 시절에도 그녀는 조용히 필모그래피를 쌓아갔고 2014년 개봉한 영화 마담 뺑덕을 통해 본격적으로 자신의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마담 뺑덕은 고전 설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작품으로 권력과 집착, 복수와 사랑이라는 강렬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솜이 연기한 캐릭터는 복잡한 감정의 내면을 지닌 인물로 겉으로는 순수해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깊은 분노와 욕망이 숨어 있습니다. 이러한 인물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연기력 이상의 감정 몰입과 통찰력이 필요했으며 이솜은 놀라울 정도의 집중력으로 캐릭터를 설득력 있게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주목받은 부분은 노출 수위가 높은 베드신이었습니다. 많은 신인 배우들이 이런 장면을 꺼리거나 부담스러워하는 반면 이솜은 감정과 서사에 충실한 연기를 통해 해당 장면을 극의 일부로 자연스럽게 녹여냈습니다. 그녀가 맡은 인물은 단순한 피해자가 아닌 능동적으로 감정을 선택하고 그로 인해 파멸로 치닫는 입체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으며, 이러한 이중성을 신체 표현과 눈빛, 표정, 대사톤까지 다층적으로 표현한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또한 이솜은 상대 배우 정우성과의 호흡 속에서 위축되지 않고 자신만의 감정을 분명히 드러내며 균형을 유지했습니다. 단순히 섹시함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여성 인물의 복수심과 외로움, 뒤틀린 사랑의 감정을 감각적으로 표현하며 캐릭터의 심리를 장면 속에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 마담 뺑덕은 흥행적으로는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지만 이솜에게는 배우로서의 전환점을 마련해준 상징적인 작품입니다. 이후 그녀는 상업 영화뿐 아니라 독립영화, 드라마에서도 복잡하고 입체적인 여성 캐릭터를 맡으며 자신만의 연기 색깔을 확립해 나갔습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노출 연기로 소비되기보다는 연기력 있는 배우 이솜이 탄생하는 중요한 발판이 되었습니다. 3위 신소율, 나의 PS 파트너. 신소율은 데뷔 이후 오랜 시간 조연과 단역을 오가며 성실하게 연기 경력을 쌓아온 배우입니다. 비교적 늦은 나이에 주목받기 시작했지만 그녀의 연기에는 진정성과 현실감이 묻어나 많은 관객의 공감을 이끌어왔습니다. 2012년 영화 나의 PS 파트너는 신소율이 기존 이미지에서 완전히 벗어나 한 단계 성장하는 계기가 된 작품으로 그녀의 필모그래피 중에서도 전환점으로 손꼽힙니다. 나의 PS 파트너는 연애와 성을 솔직하고 유쾌하게 그려낸 로맨틱 코미디로 당시로서는 꽤 도발적인 대사와 설정으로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신소율은 이 작품에서 성적 감정과 연애의 현실 사이에서 방황하는 20대 여성 캐릭터를 맡아 이전에 순수하고 발랄한 이미지에서 벗어난 대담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이미지 변화가 아니라 배우로서 스스로의 한계를 확장하는 중요한 시도였습니다. 그녀가 참여한 베드신은 분량은 길지 않았지만 매우 인상적인 장면이었으며 연기 톤과 신체의 움직임 하나하나의 디테일이 살아있었습니다. 이 장면이 단순한 자극 요소로 끝나지 않고 캐릭터의 정서와 관계의 변화까지 드러내는 감정선으로 연결되었다는 점에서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특히 상대 배우 지성과의 케미스트리는 영화 전반의 분위기를 좌우할 만큼 자연스럽고 설득력 있었습니다. 신소율은 촬영 당시 이 작품을 통해 그동안 보여주지 못했던 자신의 또 다른 얼굴을 관객에게 보여줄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이 영화 이후 그녀는 다양한 작품에서 보다 주체적이고 강단 있는 여성 캐릭터를 맡게 되었고 연기 스펙트럼 또한 눈에 띄게 확장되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연기력 있는 조연이라는 평가를 넘어 주연급으로도 충분한 에너지와 설득력을 지닌 배우로서 재조명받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드라마 응답하라 1997, 청춘시대, 이별이 떠났다 등에서 안정적인 연기를 이어가며 대중과 평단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결국 나의 PS 파트너는 신소율에게 단순한 노출 장면 이상의 의미를 지닌 작품이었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 대중은 그녀의 새로운 면모를 발견했고 신소율 역시 자신감을 얻고 더 넓은 무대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자극적인 소재 속에서도 진정성 있는 연기로 캐릭터를 완성시킨 그녀의 선택은 많은 배우 지망생들에게도 용기와 도전의 의미로 남아 있습니다. 2위 임지현, 인간 중독. 임지현은 본격적인 대중활동 이전부터 독립 단편 영화와 예술대학 프로젝트에 꾸준히 참여해온 기반이 탄탄한 배우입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 영상원 출신답게 그녀는 상업성과 예술성 사이에서 균형을 추구하며 연기를 다져왔고 그런 그녀가 처음으로 주목받게 된 작품이 바로 2014년 개봉작 인간 중독입니다. 영화 인간 중독은 1960, 70년대 군부 독자의 시대를 배경으로 한 비극적인 멜로 영화로 한국 사회의 보수성과 폐쇄성, 위계의 질서 속에서 억눌린 감정들이 어떻게 파괴적인 방식으로 터져 나오는지를 그리고 있습니다. 임지현은 극중 고위 장교의 아내이자 주인공 김진 평송승원분과 치명적인 관계에 빠지는 인물 종가흔을 맡았습니다. 이 역할은 단순한 불륜녀라는 틀에 갇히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고분고분한 군인의 아내이지만 내면에는 깊은 외로움과 정체성 혼란, 억압된 감정이 복잡하게 얽혀 있는 인물입니다. 임지현은 이러한 캐릭터의 다층적인 면을 시선, 제스처, 그리고 대사보다는 침묵의 연기를 통해 절묘하게 표현해냈습니다. 특히 그녀는 감정의 미세한 떨림을 전신으로 표현해내는데 탁월한 면모를 보여주며 신인이라고 보기 어려운 몰입도를 선보였습니다. 화제가 된 것은 역시 수위 높은 베드신이었는데 이 장면들은 자극적인 요소로만 소비되기보다는 인물의 심리적 전환점 혹은 억눌린 감정의 해소로 기능합니다. 임지현은 카메라 앞에서 용기 있게 자신을 드러냈고 노출보다 더 인상 깊은 건 바로 그녀의 눈빛과 표정이었습니다. 사랑인지 욕망인지 분간하기 어려운 감정의 혼란, 물란 도끼, 그리고 죄책감까지 그 복잡한 감정을 그녀는 몸과 표정으로 끊임없이 그려냈습니다. 물론 흥행 면에서는 손익분기점을 넘지 못해 아쉬운 결과를 낳았지만 이 작품은 해외 영화제와 각종 플랫폼을 통해 지속적으로 회자되며 임지현이라는 배우의 이름을 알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대중적으로는 베드신이 강한 영화로 기억되더라도 업계 내부에서는 그녀의 연기력과 감정 디테일에 주목하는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이후 임지현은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서 조연부터 주연까지 고루 출연하며 내공을 쌓아가고 있으며 한 번의 파격적 선택이 단지 노출로만 기억되지 않고 연기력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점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인간 중독은 그녀에게 두려움을 딛고 자신의 감정을 투영한 매우 개인적이면서도 상징적인 첫걸음이었습니다. 1위 박시연 강기남. 박시연은 대중에게는 2000년대 초반 미스코리아 출신 방송인으로 더 잘 알려져 있었지만 그녀가 본격적으로 배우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게 된 계기는 바로 독립영화 강기남입니다. 이 작품을 선택했다는 사실만으로도 박시연의 진지한 연기 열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시 화려한 이미지와 예능 출연 경력이 많았던 그녀에게 있어 이 작품은 단순한 도전이 아닌 배우로 다시 태어나기 위한 모험이었습니다. 강기남은 인간 내면의 욕망과 자기 파괴적 본능을 주제로 한 감정 강도의 밀도가 매우 높은 영화로 단순한 멜로나 자극적인 설정을 넘어 철학적인 메시지를 품고 있는 작품입니다. 박시연은 이 영화에서 세련된 외모와 감춰진 상처를 동시에 지닌 여자 역할을 맡아 한 인물이 어떻게 감정의 구렁텅이로 빠져들게 되는지를 섬세하게 보여줍니다. 특히 노출 수위가 높은 장면에서 박시연은 두려움이나 거리낌보다는 오히려 캐릭터의 내면에 완전히 몰입한 태도로 임했습니다. 그녀의 영희는 신체 노출 자체보다 인물의 감정 곡선을 따라가도록 구성되어 있었고, 이는 관객이 장면을 불편하게 느끼기보다는 오히려 인물에 대해 더 깊이 공감하게 만드는 역할을 했습니다. 다만 일부 장면에서 대역 사용 여부에 대한 논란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박시연 측에서는 전면적으로 직접 연기했다고 밝혔으나 일부 관객은 특정 앵글에서의 차이를 지적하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논란조차도 박시연이 연기한 장면의 충격도와 몰입도를 보여주는 반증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그녀가 이러한 장면들을 단지 화제가 되기 위한 수단으로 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박시연은 이 작품에서 자신의 이미지에 균열을 내고 대중이 기대하는 안전한 역할에서 벗어나 보다 도전적이고 입체적인 여성 캐릭터를 연기하며 배우로서의 진정성을 드러냈습니다. 감정의 디테일, 장면의 호흡, 상대 배우와의 긴장감 있는 호흡 등 전반적으로 완성도 높은 연기를 펼쳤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강기남은 박시연 개인의 커리어에서 단순히 하나의 영화가 아니라 연예인이 아닌 배우로서 인정받고자 했던 그녀의 의지와 용기를 보여준 작품입니다. 이후 그녀는 드라마, 영화에서 보다 다양한 장르와 캐릭터에 도전하며 연기자로서의 입지를 넓혀갔고, 단순한 외모나 이미지로 소비되는 배우가 아니라 서사 안에서 살아 숨쉬는 인물을 만들어내는 연기자로 다시 평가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박시연은 강기남을 통해 단 한 작품으로도 배우의 진심과 변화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냈고, 이는 많은 여배우들이 꺼려하던 역할을 과감히 선택하고 소화해낸 용기 있는 행보로 기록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콘텐츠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소해드릴 수 있었고, 또 새로운 시각과 재미를 전해드릴 수 있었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보람입니다. 영화는 단순히 시각적인 자극을 넘어서 인물의 감정과 선택, 그리고 사회적 맥락을 담고 있는 예술이죠. 오늘 소개해드린 배우들의 용기 있는 도전과 진심 어린 연기가 단순한 장면 하나를 넘어서 더 깊은 의미로 다가가길 바랍니다. 우리는 때때로 작품 속 장면을 통해 시대를 돌아보게 되고 어떤 배우의 한순간을 통해 감정을 공감하게 되니까요. 앞으로도 이런 흥미롭고 다양한 주제들을 깊이 있게 때론 가볍고 유쾌하게 풀어내며 여러분과 꾸준히 소통하고자 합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생각도 함께 나눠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 공간이 앞으로 더 풍성하고 의미 있는 콘텐츠로 채워지길 바라며 오늘은 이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 언제 어디서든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